하바네라는 스페인에서 유행한 민속 춤곡이에요. 하바네라의 강렬한 두 박자 리듬은 이후 탱고라는 춤이 탄생하는 데 큰 영향을 끼쳤어요. 카르멘은 새처럼 자유로운 사랑을 갈망하던 집시 여인이었어요. 영어로 사랑은 love, 새는 bird, 그리고 자유를 free라고 해요. 우리 친구 여러분, 하바네라 춤을 출 때는 꽈배기 춤을, 사랑의 O love에는 하트, 자유 free에는 손을 자유롭게 풀어주세요. 새 bird에는 이렇게 새처럼 날아보며 선생님이랑 하바네라 춤을 춰볼까요?
Habanera, habanera. Oh, love, be free like bird. Oh, love. Habanera, habanera. Oh, love, be free like bird. Oh, love.